아이를 낳고 나서야 엄마 마음을 알았어요. 저 워킹맘이에요. 딸 하나 키우고 있죠. 엄마가 항상 그러셨거든요.
너도 엄마 되면 알 거야.
근데 저는 그 말이 이해가 안 됐어요. 이십 대 때는 솔직히 엄마가 너무 답답했어요. 늦게 들어오면 잔소리, 친구 만나면 걱정, 뭘 해도 간섭이었죠. 엄마, 나 이제 다 컸다니까요. 제발 좀 그만해요. 진짜 차갑게 말했어요. 결혼하고 나서도 똑같았어요. 엄마가 반찬 해오시면 엄마, 안 그래도 돼요. 바쁘시잖아요. 냉정하게 거절했죠. 명절 때 엄마 힘들어하시는 거 뻔히 보면서도 못 본 척했어요. 제가 더 바빴으니까요. 임신했을 때도 그랬어요. 엄마가 매일 전화하시는데 솔직히 귀찮았어요. 엄마, 괜찮아요. 혼자서도 잘해요. 이렇게 퉁명스럽게 말하고 끊었죠. 근데 애를 낳고 나니까 완전히 달라지더라고요. 밤새 아기 안고 있는데 갑자기 눈물이 나는 거예요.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해주세요. 엄마도 이렇게 나를 키우셨구나. 그제야 알았어요. 아기가 아파서 병원 갈 때요. 가슴이 진짜 찢어질 것 같았어요. 그때 생각났어요. 제가 어렸을 때 엄마가 응급실에서 밤 지새우셨던 거. 그때 엄마 얼굴이 왜 그랬는지 이제야 이해됐어요. 회사 다니면서 애 키우니까 진짜 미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엄마는 이걸 어떻게 하셨을까요? 일하시면서 저 키우시고 반찬 해오시고 명절 준비하시고 늘 웃으셨잖아요. 얼마나 힘드셨을까요? 다음날 바로 엄마한테 전화했어요. 엄마, 미안해요. 저 진짜 너무 모르고 살았어요. 목이 막히더라고요. 엄마가 얼마나 힘드셨을지. 이제야 알겠어요. 엄마가 우시는 거예요.
아니야. 내가 그 마음만 알아줘도 엄마는 충분해.
그날 처음으로 엄마한테 사랑해요 라고 말했어요. 지금은 제가 엄마 챙겨요. 주말마다 찾아가고요. 작은 거라도 같이 나눠요. 딸아이가 엄마를
할머니.
라고 부를 때 엄마 얼굴에 피는 그 미소요. 이제야 우리가 진짜 가족이 된 것 같아요.